미까사로 삼행시를 지어서 가장 뭐 재밌거나 아니면은 뭐 좋아요가 많이 달린 그런 거를 뽑아서 저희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야, 잠깐만. 저 160만원짜리 프레임을 여러분들께 네, 그냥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야, 아울렛 정시장인데 이게 아울렛인데 이렇게 깔끔하게 해놨네. 야, 어? 이벤트도 해. 포천 가구단지 협동조합. 아, 이제 나 연예인이라고 또 와가지고 여기. 아이씨. 아, 또 나 왔다고 또. 아, 또 현수막까지 걸어놨어 사장님 또. 아, 또 부끄럽게. 서랍장 원목 5단 서랍장. 와, 이런 서랍장도 있고 좋다. 이태리 통가죽인데 110만원. 야, 오, 식탁. 오, 야, 그래 이런 창살 프레임 이런 것도 55만원씩 하는데 우리 여러분께 드리는 제품은 디어 라운드 6인 세트 의자 6개 포함해서 90만원이야. 야, 이게 알죠? 이거 의자 여러분들 많이 보신 거잖아. 이런 거 의자. 아, 이게 엄청 좋은데? 진작에 이런 데 왔었어야 돼. 사이드 테이블 이게 10만원이라고? 와우. 이게 배송비는 별도지만 이게 10만원이야? 야, 역시 아울렛. 야, 포천 가구단지 아울렛 매장 다닐만하다. 예, 제가 아직 뭐 아울렛에서 가구를 잘 몰라서 뭐 이렇게 뭐 직접 다녀본 적은 없지만 엄청 좋네요. 진짜.
160만원짜리 프레임을 여러분들께 네, 그냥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